세상 모든 여자들을 분노하게 만드는 남자들의 흔한 행동. 과연 무엇일까요? 오늘은 여자친구는 물론 썸녀에게조차 절대 해선 안 될 최악의 행동들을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첫째, 무조건 가르치려 드는 남자입니다. 여자는 당신의 학생이 아닙니다. 훈수는 딱 세 번까지만 제발 그만 좀 하세요. 둘째, 감정 쓰레기통형 남자입니다. 분노 조절 못하는 모습, 여자들은 경멸합니다. 데이트 폭력은 절대 안 됩니다. 셋째, 자기관리 엉망인 남자입니다. 땀 냄새, 담배 냄새, 심지어 입 냄새까지 여자는 후각에 민감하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 넷째, 맞춤법 파괴자 남자입니다. 기본적인 맞춤법도 틀리는 남자는 매력 제로, 문자는 곧 당신의 얼굴입니다. 다섯째, 쩝쩝거리는 소리 내는 남자입니다. 식사 예절은 기본 중의 기본, 쩝쩝거리는 소리는 밥맛마저 뚝 떨어지게 합니다. 여섯째, 에스엔에스 좋아요 함부로 누르는 남자입니다. 특히 여자친구 친구들에게까지 좋아요를 누르는 건 선 넘는 행동입니다. 일곱째, 과도한 비속어 사용하는 남자입니다. 젠틀함은 어디다 팔아먹었나요? 비속어는 당신의 이미지를 망치는 지름길입니다. 마지막으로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남자입니다. 사과는 자존심 상하는 일이 아닙니다. 오히려 당신을 더 멋있게 만들어줍니다. 이 외에도 여자를 힘들게 하는 행동은 셀 수 없이 많습니다. 하지만 위에 언급된 행동들만 조심해도 여자친구에게 사랑받는 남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. 오늘 내용을 바탕으로 여자친구에게 점수 좀 따보자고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 잊지 마세요.